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집은 이천 신둔면 베르데하임 이 차 분양 현장을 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원래 계약이 다 끝났었는데 이번에 기준층 해약 세대가 나와서 여러분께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선 이렇게 현관 지나서 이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맨 처음에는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이쪽 단순히 인테리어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서랍 공간도 있어요. 지금 문 잠깐 열고 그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신발이나 아니면 이제 작은 집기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첫 번째 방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벽면 도배는 그린, 화이트 이렇게 해서 투톤 처리가 지금 되어 있고요. 뭐 전망 상태나 이런 것도 괜찮게 잘 나오죠. 지금 뒤 돌아보면은 지금 이쪽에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약간 팬트리장 같이 지금 보면은 약간 공간이 좀 깊게 들어가 있죠. 서랍이랑 그 다음에 이제 옷걸이 공간이랑 좀 위에 더 올려다 보면은 저쪽에 또 이렇게 서랍 공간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긴 또 스마트 콘센트랑 온도 조절 장치, 이쪽에도 지금 서랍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제 이거 잠깐 열어서 지금 이제 서랍 공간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밑에 정확히 공간 깊이랑 그 다음에 스마트 콘센트 열었을 때 이제 모습을 이렇게 각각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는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복도형 통로를 기준으로 초입 부분에는 방이랑 욕실이 나오고 가장 안쪽에 거실이랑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죠. 이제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물청소 호스랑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뭐 전반적으로 톤은 이제 베이지 톤에 좀 가깝죠. 지금 보면은 수납장이랑 그리고 이제 엘이디 거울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샤워 부스랑 욕조랑 각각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샤워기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수건걸이대랑 그 다음에 이제 선반 공간 이렇게 각각 확인해 보셨고요. 자, 이제 나와서 이제 두 번째 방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두 번째 방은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전체적으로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비쳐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이제 그 밖에 나머지 요소는 첫 번째 방이랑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창문 샤시는 엘지 하우시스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뒤돌아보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제 수납 공간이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문도 한번 좀 닫아서 전체적인 이제 통창문 모습도 좀 같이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장면을 담아봤습니다. 뭐 여기는 경우에 따라서 이제 블라인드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뭐 이제 그대로 그냥 사용하시는 것도 인테리어 효과 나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이제 다음 요소를 이제 확인해 볼까요? 지금 보면은 앞에 문 하나 보이시죠? 저기가 지금 이제 안방이에요. 안방은 구성 요소가 방이랑 드레스룸, 욕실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천장에 이제 시스템 인버터 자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추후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환기청정 시스템도 이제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인테리어 조명이랑 이렇게 각각 위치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안방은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제 아무래도 메인방이다 보니까 두 개의 방보다는 좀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이제 욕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인테리어 굉장히 화려하죠. 바닥은 패턴 무늬 타일이 되어 있고, 벽면은 비앙코 카라라 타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물론 물청소 호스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부스랑 환풍 창문, 그 다음에 조명, 이제 각종 요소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시스템장이 이렇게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지금 보면은 시스템장이랑 그 다음에 서랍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추후에 이제 슬라이드 중문도 이제 같이 설치가 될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드레스룸이랑 방이랑 좀 구분감을 좀 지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추후에 또 설치가 들어갈 거고요. 자, 이제 가장 안쪽이 지금 이제 들어왔죠. 이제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제 나와요. 지금 이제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은 지금 바닥은 헤링본 무늬 스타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톤 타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인버터 여기도 추후에 설치가 되고요. 지금 보면은 뭐 view나 이런 것들도 탁 트여 있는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트 월 쪽에는 보면 이제 각종 스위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위치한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하나는 지금 환기청정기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조절 장치, 스위치, 그 다음에 초인종 시스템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도 한번 살펴보죠. 지금 가운데 지금 보니까 이제 식탁 조명이 지금 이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구 배치는 디귿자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조리기구랑 그 다음에 환풍 후드, 앞에는 보면 이제 냉장고 공간이랑 이렇게 각각 들어가 있어요. 뭐 냉장고는 이제 뭐 두 구 정도 배치시킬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로 이제 옵션이 이제 제공이 되는데요. 광파 오븐이랑 식기세척기 옵션 각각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자리 이제 환풍 후드 자리랑 이제 조리기구도 이제 추후에 설치가 될 거예요. 앞에 보니까 이제 선반이랑 그 다음에 스마트 콘센트도 각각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주방 한쪽에 보면은 지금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 들어가 있죠. 다용도실은 지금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어요. 추후에 이제 조리기구 들어갈 거고요. 싱크대랑 그 다음에 보일러는 이제 문 열면 안쪽에 이렇게 지금 짜여져 있는 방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추후에 이제 보면 이쪽에 또 세탁기랑 이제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이제 바닥 패턴 무늬 타일로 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 공간은 이제 발코니 공간이에요. 이번 베르데하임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세대가 이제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지붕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테라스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바닥은 지금 보면은 테라조 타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도 시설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주변부 보면서 이제 마무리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베르데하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인테리어적인 부분은 말이 필요가 없죠. 워낙 신축 빌라에서도 워낙 예쁘기로 좀 유명한 현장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여기 편의시설 여건이 굉장히 좋아요. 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 안쪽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도보로 기준으로 한 오 분 정도 걸으시면은 하나로마트하고 이제 뭐 주유소, 그 다음에 편의점, 그 다음에 식당가 등 각종 상가 시설들도 이용하는 게 가능하니까요. 베르데하임에 좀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좀 서둘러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